지금 시간 6시 45분입니다. 사람들하고 안 마주치려고 아침 일찍 좀 채비를 갖춰 나섰습니다. 바트바트니 가서 생필품 좀 사야 되거든요. 오늘은 6월 4일이에요. 6월 4일이고 오늘 그 대한항공 전세기가 한 대 들어옵니다. 대한항공 전세기가 하나 들어와서 빈 비행기로 들어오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빈 비행기로 들어와서 교민들을 싣고 인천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교민분들은 한 100여 분 신청했다고 하고, 그리고 뭐 미국 국적자하고 일본 국적자들도 뭐 한 40, 50명 신청한 걸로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난번 5월 27일에 다시 한번 또 lockdown이 지금 연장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lockdown이 연장이 돼서 지금 현재 lockdown이 6월 14일까지 지금 잡혀 있어요. 근데 또 6월 14일이 돼도 또 연장될 가능성이 좀 많고요. 4월 29일부터 시작됐나요? 4월 29일부터 시작이 돼서 일단은 5월 27일까지는 그 슈퍼마켓이 열려 있다가 5월 27일 이후에 일주일 동안 되게 강력하게 슈퍼마켓도 다 닫았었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백창희님 인터뷰 때 왜 슈퍼마켓에서 닫냐고, 슈퍼마켓에서 코로나 걸린 뭐 통계 있냐고 그렇게 발언을 하신 적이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6월 3일부터, 어제부터군요. 어제부터 다시 락다운이 약간 완화가 됐습니다. 완화가 되는 바람에 슈퍼마켓이 다시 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지난번 갔다 온 이후로 또 살 게 또 생겨가지고 다시 또 발빠뜨리를 가는데 사람들 마주칠까봐 7시부터 9시까지만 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시 45분에 나왔는데 사람 많네요. 사람이 적게 안 마주치려고 나왔는데 네팔 사람들이 부지런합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은 어떤 상태이냐면은 네팔의 전체적으로 district, 말하자면 행정구역이 77개가 있어요. 이 77개 행정구역 중에서 75개가 락다운 상태입니다. 엊그저께인가 제가 뉴스를 봤거든요. 거의 거기에서 변화가 많이 없을 것 같고, 77개 중에서 75개, 거의 전부죠. 히말 지역, 그 산 쪽 중에서도 2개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락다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카트만두도 물론 심하긴 하지만은 산 쪽도 지금 코로나가 많이 퍼진 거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좀 새롭게 보도가 되는 거는 뭐냐면은 코로나 걸려가지고 회복한 사람들 있잖아요. 회복한 사람들 중에서 새로운 사망 유형이 나왔습니다. 어떤 사망 유형이냐면은 푸른 곰팡이 거기에 감염이 뭔가 된대요. 아, 푸른 곰팡이인가? 검은 곰팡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푸른 곰팡이 아니라 검은 곰팡이 균에 감염이 돼서 사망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 의사들이 진단을 그렇게 내렸어요. 다른 걸로 내릴 수가 없다. 이거는 그 곰팡이 균에 의한 사망이다. 원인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한꺼번에 8명인가 사망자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코로나도 문제지만은 코로나 이후의 합병증 그리고 후유증, 이게 네팔에서도 좀 심한 걸로 그렇게 나오고, WHO에서는 지금 그 코로나가 형태가 지금 변종이 4종이 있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네팔에 지금 유행하고 있는 거는 베타랜입니다. 베타. 뭐 알파, 베타, 뭐 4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베타 종류가 네팔에서 유행 중인 그런 코로나로 그렇게 지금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여전히 6월 4일 현재도 여전히 활성 환자는 10만 명이 넘어요. 10만 명이. 이 10만 명의 활성 환자가 줄어들기 전에는 락다운을 풀지 못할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정부에서 그 활성 환자가 10만 명인데 몇만 명이 돼야, 몇천 명이 돼야 락다운을 풀 수 있을까요? 근데 아무튼 뭐 지금 현재 10만 명인 상태인데도 다시 슈퍼마켓을 열었어요. 어제부터. 그래서 저는 지금 슈퍼마켓에 생필품을 사러 가는 중이고요. 사람들 마주치지 않으려고 아침 일찍 6시 45분에 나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네, 넉살 바자를 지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안 갔던 길로 좀 가보려고 중간길로 지금 접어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파시파티 가는 방향으로 쭉 직진해도 되고요. 저는 오늘 왼쪽으로 꺾어서 Police Headquarter 쪽으로 좀, Police Headquarter 앞에 빅마트 쪽으로 좀 가려고 합니다. 맨날 같은 길만 가면은 여러분들이 지루하시고 재미없잖아요. 네. 이쪽도 넉살바자르 이쪽도 네와리들이 많이 모여 살아요. 시내지만 조그만 조그만 가게들 되게 많고요. 건물도 되게 이렇게 오래된 건물들 많습니다. 디디 한 분이 지금 사원에 가시려고 신께 바치는 제물을 가지고 가고 계시네요. 옆에 사원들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사람들 안 마주치려고 아침 일찍 6시 45분에 나왔는데 <laughs> 제 판단이 틀렸습니다. <laughs> 안 마주칠 수는 없군요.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고 있습니다. 카트만두도 지금 하루 확진자가 1000명 밑으로 안 떨어져요. 계속 매일매일 1400, 1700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5000명에서 한 7000명 정도 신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눈여겨봐야 될 게 사망자하고 확진율이잖아요. 확진율이 지금 30% 미만으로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100명이 오면 거기서 최소한 30명은 감염이 된 사람이에요. PCR 테스트를 받다가 감염이 옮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망자도 지금 평균 100명이에요. 100명. 75명 됐다가 100 몇 명 됐다가 이런 식이에요. 그렇게 계산을 하면 지금 대충 현재 사망자가 여지껏 누적 사망자가 한 7,500명 거기 언저리거든요. 한 달 안에 10,000명 돌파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사망자가 너무 지금 하루에 아무 느낌 없이 막 100명 가까이 나오니까는 주변에서 아는 사람들이 죽었다는 소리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근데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물론 증상이 좀 많이 안 좋았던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은 아직 사망자는 보고가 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이쪽은 경찰 본부 쪽 길이거든요. 경찰 본부 쪽 길이라서 이쪽은 좀 한가지네요. 아무래도 아까 갔다 왔던 넉살 바자르 쪽은 사람이 되게 많은데, 바자르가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장길이기 때문에 넉살 시장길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쪽은 사람이 많고 이쪽은 경찰 본부길입니다. <laughs> Police headquarter 앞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없어서 좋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니까 여기 사람 다니는 인도 쪽에 그냥 잡초들이 무성하네요. 이쪽 이제 왼쪽에 있는 이 담이 그 police headquarter 뒤쪽 이 동편이거든요. 동편. 동쪽 담입니다. 쭉 이어져 있죠. 그 위에는 지금 새로 건물을 새로 지었어요. 건물이 되게 길게 쭉 똑같은 형태로 아주 크게 지금 경찰본부를 개청을 하고 있습니다. 락다운이 되니까 사실은 이렇게 공사하는 데는 더 편해요. 건축자재만 갖고 와서 쌓아놓기만 하면은 공사하는 거는 되게 지금 쉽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그리고 지금 어제부터 지금 국제선을 허용을 다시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10만 명이 넘는 활성 환자를 갖고 있는 네팔인데 국제선을 열었습니다. 지난번 4월 27일 날 국제선 폐쇄하고 그럴 때 제가 델리 카트만두 노선 빼놓고 다 닫았다 그랬잖아요. 그게 쭉 되다가 이번 6월 3일부터 열었어요. 그래서 열은 데는 지금 기존에 있는 인도 델리 카트만두 가는 당연히 지금 계속 여는 거고요. 추가된 게 카타르의 도하, 그리고 터키의 이스탄불, 그리고 중국의 광저우를 열었는데, 중국의 광저우를 열긴 열었는데 중국 쪽에서 지금 현재 네팔 그 사람들 들어오는 입국을 지금 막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델리, 그리고 도하, 그리고 이스탄불, 이 세 군데는 지금 항공권을 끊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을 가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오거나 하려면은 지금 현재 있는 카드는, 가장 가까운 카드는 카타르의 도하입니다. 도하 거쳐가지고 다시 역으로 카트만두로 날아오는 방법이 있고요. 약간 먼 방법은 이스탄불 갔다가 이스탄불에서 다시 백을 해서 네팔로 오는 방법, 그렇게 있습니다. 네, 탕칼 교차로에 왔고요. 탕칼 교차로 이 가운데 사원이 떡하니 가로막고 있습니다. 도로가 넓어지기 전에는 이 사원이 도로에 어떤 영향을 안 미쳤는데, 도로가 넓어지니까 이 사원이 지금 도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게 해버렸습니다. 롯다운 하는 사이에 아스팔트 포장이 깨끗하게 됐네요. 이 길은 또 총리 관저 가는 길이기도 하거든요. 총리 관저와 정부 청사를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VIP 도로입니다. 그래서 관리가 아주 철저하죠. 아이고, 사람들이 벌써 쇼핑하고 <laughs> 나오고 있는데 <laughs> 저보다 더 부지런한 사람들이 쇼핑하고 한 짐씩 싣고 지금 나오시네요.
넉살 바자르보다 여기가 더 한가진데요? 그죠? 넉살 바자르는 사람들 무지 많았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많진 않네요. 오늘은 밧바트니 들어가서 잠깐 전체적인 스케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세하게 뭐 알면 좋은 품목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그 락다운 끝나고 좀 정황이 있을 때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정황이 없어서 전체적인 이제 스케치만 좀 해드리고 오늘은 그렇게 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겠는데요. 걸어오는 영상하고 밧바트니 들어가서 전체적인 스케치 한번 하고 하려면 좀 길겠습니다. 한국은 이제 50세 미만 국민들도 백신 접종한다고 어제 제가 소식을 들었거든요. 아는 지인분한테. 그래서 한국은 이제 급속도로 안정이 될 것 같고 백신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네팔은 근데 아직도 백신이 인도에서 지금 전혀 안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중국 백신밖에 없는데 중국 백신에만 의존하니까 속도가 많이 더딥니다. 속도가 많이 더디고, 지난번엔 여기 문 닫았는데 오늘은 문을 열었나요? 오늘은 문을 열었네요. 여기는 이제 오토바이를 주차하는 장소입니다. 오토바이를 주차하는 장소고, 예. 오늘은 여기 경비도 없네요. 지난번에는 경비가 지키면서 소독제 뿌려주고 그랬었는데, 네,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가 입구고, 입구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가방 보관하는 데가 이렇게 있어요. 가방 보관하는 데가 있고, 보시게 되면은 입구 통과해서 이 쇼핑 카트에다가 살 것을 담으면 됩니다. 비슷합니다. 커다란 쇼핑 카트도 있고 이렇게 자그마한 것도 있습니다. 되게 널찍널찍해요. 널찍널찍한 게 아니라 되게 넓어요. 되게 넓고, 이쪽으로 이제 쭉 매장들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계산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쭉 계산대들이 한 7개, 8개 있는데, 야, 제가 6시 45분에 나왔는데 벌써 사람들이 그득그득 지금 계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 계산대부터 이쪽 계산대까지 쭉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 신업태 슈퍼마켓 생각하시면 됩니다. 슈퍼마켓 생각하시면 되고, 상품이 너무너무 많아요. 종류가 많고, 여기 보시면 지금 한국의 신라면도 들어와 있고 그러잖아요. 한국 제품도 되게 많고 물상이 넘쳐납니다. 카트만두는 정말 지난번 그 백창희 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카트만두는 네팔이 아니다 그러는데 거의 맞습니다. 지금 뭐 네팔은 돈만 갖고 들어오면은 거의 모든 물품을 거의 다 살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빼놓고는 지금 다 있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고, 저는 이제 그 집사람이 뭐뭐 사와라 뭐 품목을 적어줬습니다. 그 적어두는 품목 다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